안녕하세요. 돼지지렁이입니다. 스마트홈 좀 꾸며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방에 가만히 있어도 불이 안 꺼지고 내가 나가면 알아서 꺼주는 그런 완벽한 자동화요. 바로 그 숙제를 풀어줄 제품이 아카라의 FP300입니다. 지금부터 FP300의 모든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두가 아, 맞아 맞아 하고 공감할 만한 아주 익숙한 불편함부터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소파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을 때 갑자기 불이 꺼지거나 화장실에서 갑자기 불이 꺼져서 당황하게 되는 경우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막 허공에 팔을 휘적휘적 했잖아요. 나는 분명 여기 있는데 센서가 내가 여기 없다고 판단해버리는 거죠. 일반적인 PIR 모션 센서는 움직이는 걸 포착해요. 그래서 우리가 멈추면 센서도 우리가 사라졌다고 착각하는 거죠. 하지만 mmWave 레이더 기술을 쓰는 재실 센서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건 미세한 움직임까지, 심지어 우리의 호흡까지 감지해서 우리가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도 어? 이 공간에 사람이 있네? 그 존재 자체를 알아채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편리한 재실 센서는 그동안 한 가지 불편함이 있었었는데요. 반드시 상시 전원이 필요했고 이로 인해 선정리를 별도로 하거나 설치 장소에 제약이 많았었지요. 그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는 새로운 개념의 센서가 바로 이 제품 아카라의 FP300입니다. 아카라 FP300은 두 가지 센서를 결합한 dual 감지 기술로 일단 저전력 PIR 센서로 먼저 빠르게 감지하고 mmWave 레이더 감지를 통해서 움직임이 거의 없는 정지 상태의 사람까지 정밀하게 감지합니다. CR2450 배터리 두 개로 구동되어 전원 연결 없이도 어디든 자유롭게 깔끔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온도, 습도, 조도 센서까지 하나로 통합한 진정한 올인원 멀티 센서입니다. 그럼 앞서 출시했던 FP200하고는 무엇이 다를까요? 아카라 FP300은 배터리 기반의 무선 설계와 올인원 통합 센서를 특징으로 하며 화장실이나 복도처럼 전원 연결이 어려운 공간에 적합합니다. 반면 아카라 FP2는 USB 전원을 사용하며 정밀한 구역 설정이 가능해 거실처럼 넓고 복잡한 공간에 적합합니다. 통신 방식은 사용자 환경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Zigbee 모드로 사용할 경우에는 아카라 앱에서 감도 조절, AI 공간 학습 등 모든 고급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Matter of Thread 모드에서는 고급 기능을 사용하지는 못하지만 별도의 허브 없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빠른 설치와 기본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 Zigbee와 Matter of Thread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Zigbee 모드를 추천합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Zigbee 모드를 써야지만 이 FP300의 진짜 성능, 그러니까 감지 거리라던가 민감도 조절, AI 자가학습 같은 모든 고급 설정을 다 이용할 수 있거든요. 배터리 수명도 최대 3년까지 늘어나고요. 특히 홈 어시스턴트를 쓰는 분이라면 Zigbee to MQTT를 붙이면 그냥 날개를 다는 거예요. 반면에 Matter of Thread 모드는요, 물론 애플 홈이나 구글 홈에 바로 붙이니까 편하긴 한데 그 대가로 방금 말씀드린 그 모든 세부 설정을 싹 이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냥 사람이 있음, 사람이 없음만 알려주는 기본 센서가 돼버리는 거죠. 이건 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해외 유튜브에서도 똑같이 지적하는 부분이에요. 아직까지는 Zigbee가 유일한 선택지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센서를 이용할 수 있는 사례 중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집에서 가장 오래 그리고 가장 미동 없이 머무는 공간 중 하나잖아요. FP300 하나면 이렇게 완벽하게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나의 화장실을 만들 수 있어요. 문 열고 들어가면 재실 센서로 불이 탁 켜지고, 샤워를 시작해서 습도가 올라가면 환풍기가 알아서 윙 돌아가고, 이를 보고 나오고 사람이 없어진 걸 확인되면 조명이랑 환풍기가 차례대로 꺼지는 겁니다. 이 외에도 응용하기에 따라서 무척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이제는 제품 모습을 잠시 살펴볼게요. 높이는 3cm 정도, 직경은 대략 4cm 정도입니다. 아카라 로고가 보이고 있고요. 그 옆으로 조도 센서와 설정 버튼이 보입니다. 배터리 교체는 하단 덮개를 돌려서 열고 나사를 한 번 더 풀어줘야 됩니다. 배터리는 CR2450 두 개가 서로 마주보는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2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봤을 때 꽤나 묵직한 느낌인데요. 전체 무게 614g 중에서 배터리 무게가 165g으로 무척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아카라 앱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소개한 것처럼 이 센서는 Zigbee와 Matter of Thread 모드를 선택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디버깅 메뉴에서는 감지 범위를 정할 수 있는데요. 1m에서 최대 6m까지 범위 지정이 가능하고 중간에 감지를 원치 않는 구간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AI 공감 학습을 통해서 오차를 줄이고 보다 정확한 감지를 위한 학습이 가능합니다. 사람 없음 감지 주기는 10초부터 최대 5분까지 가능한데 10초 미만이 되지 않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재실 감지 옵션은 PIR 센서만 사용할지 mmWave 센서만 사용할지 두 센서를 함께 사용할지 선택하는데요. 두 가지 모드를 모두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감도는 사용 환경에 따라서 높음, 일반, 낮음으로 이용해 보시면서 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센서 보고 주기는 너무 자주 하면 배터리 수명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 그 외 연결된 허브 상태를 볼 수 있는 메뉴가 있네요. 이렇게 아카라 FP300 한번 보았는데요. 잘 이용해 보시고요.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